두 번째 질문은 내가 목표를 이루었을 때 어떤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는가? 이다. 이 질문은 우리가 삶의 중요한 선택을 할 때 잡다한 생각에서 벗어나 단순하고 직관적인 느낌을 따르도록 도와준다. 우리는 실제 성취를 느낌으로 최종 검증하기 때문에 느낌의 안내가 도움이 된다. 당신에게 구체적인 삶의 목표가 있고 노력 끝에 목표를 실제로 이루었다고 해보자. 당신이 다른 사람들과 크게 다르지 않다면 외형적인 성취만으로 삶의 목적을 다 이루었다고 받아들이지 않는다. 대개는 가슴의 느낌을 통해 확인한다. 만약 가슴에 별 느낌이 없고 만족감이 들지 않으면 이것이 아니었나 생각하며 그렇다면 내가 정말로 원하는 것이 뭐지? 라고 다시 묻게 될 것이다. 그러니 어떻게 느끼고 싶은지를 먼저 물어보라는 것이다. 충족감, 자신감, 긍지, 떳떳함, 후회 없음 등 당신이 원하는 어떤 느낌이 있을 것이다. 그 느낌을 확인한 다음에 무엇이 자신에게 그러한 느낌을 줄 것인지 다시 질문하는 것이다. 당신이 정말로 원하는 것은 자신이 원한다고 혹은 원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것과 다를 수 있다. 정말로 당신을 행복하게 하고 충족감을 줄 수 있는 것은 생각보다 가까운 곳에 있을지도 모른다. 자신이 원하는 느낌을 구체적으로 표현하는 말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그것들을 다 담을 수 있는 포괄적인 단어를 찾는다면 아마도 완성이 가장 가까울 것이다. 완성은 넘치지도 모자라지도 않으며 후회도 여한도 없다. 그 안에는 자신에게 주어졌던 삶의 기회에 대한 감사, 삶 속에서 만난 모든 사람에 대한 사랑과 축복, 남은 여정에 대한 두려움 없는 기대가 있을 것이다. 당신이 완성의 느낌에 이르렀을 때 삶의 마지막에 남는 것은 그저 입가에 보일 듯 말 듯 한 미소뿐일지 모른다. 하지만 그 미소가 당신의 삶을 총체적으로 말해준다. 자기 개발과 성공뿐만 아니라 내적으로 완성을 추구한다면 훨씬 균형 잡히고 충만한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삶을 통해 얻은 경험과 통찰은 보다 많은 사람을 완성이라는 목표로 이끌고 사회 전체적으로 공생의 문화를 발전시키는 데 기여할 것이다. 한문화학원 일지 이승헌 이사장과 스티브 김의 저서 공생의 기술 중에서.